심장마비 그리고 기도 폐쇄는 성인뿐만 아니라 영아에게도 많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제는 아기들에 대한 올바른 심폐소생술 교육 또한 이루어져야 합니다. 심폐소생 교육을 지도하시는 많은 분들이 저희 프레스탄 마네킹을 선호하시는 이유는 흉부 압박에 따른 딸깍딸깍 소리 효과와 모니터 불빛의 시각적 효과로 교육 피드백 효과가 우수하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피드백 장치들은 교육생들이 심폐소생 교육의 모든 순간을 보고 듣고 느끼게 해줍니다. 또한 이를 통해 교육생들은 올바른 심폐소생술 교육을 받게 됩니다. 프레스탄 영아 마네킹은 실제 아기의 신체와 매우 비슷한데 비율과 무게까지도 흡사합니다. 아기의 신체를 정교하게 표현하였기에 등 두드리기 교육 및 자동 심장 충격기 패드를 올바르게 부착할 수 있습니다. 인공호흡을 할 때에는 정확하게 고개가 젖혀져 기도 확보가 되었을 때만 마네킹 가슴이 부풀어 오릅니다. 프레스탄 마네킹의 장점은 교육 시 소리 효과가 있다는 점, 그리고 흉부 압박의 깊이와 속도를 시각적 장치를 통해 피드백 받을 수 있다는 점입니다. 저희가 모니터라고 부르는 시각적 장치는 빨강, 노랑, 초록색 빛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흉부 압박의 속도와 깊이를 쉽게 알게 해줍니다. 초록색 불빛이 두 개가 들어왔다면 이는 현재 흉부 압박의 속도가 분당 100에서 120회로 매우 적절하게 진행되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만약 흉부 압박 속도가 분당 120회보다 빠르다면 노란색 불빛이 깜빡일 것입니다. 교육생들은 이를 통해 자신이 현재 적절한 속도로 흉부 압박을 실시하고 있는지를 즉각적으로 확인하면서 심폐소생술 교육을 받게 됩니다. 결과는 효과적인 CPR 교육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교육생들은 보고 들으며 정확한 심폐소생 기술을 배우게 되며 이를 통해 심폐소생술의 자신감 또한 가지게 됩니다. 간단하지만 수준 높은 심폐소생 교육의 실현, 프레스탄 영아 마네킹이 바로 심폐소생 교육의 해답입니다. 한 생명을 살릴 수 있는 소중하고도 중요한 CPR 교육, 프레스탄 마네킹이 CPR 교육의 가치를 더할 것입니다. 더 궁금하시거나 자세한 사항은 지금 바로 문의해주세요. 감사합니다.